예산시의 중앙에 예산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예산시장도 사람들이 도시로 다 떠나고 거의 죽은 것 같은 시장이 되었었습니다. 이것을 안타깝게 여긴 고향 사람 우리 백종원이 예산시청을 설득해서 이 예산시를 리모델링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누적 방문 자수가 삼백만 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부흥이라고 합니다. 떠나갔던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리고 쇠락했던 곳이 다시 회복되는 곳, 이것이 바로 부흥의 현장인 것입니다. 일 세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세기 아시아 최대 도시가 에베소였습니다. 이 에베소는 매우 화려한 도시였지만은 영적으로는 빈곤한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에베소 도시민들을 사랑하셨고 이 도시가 영적인 도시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전략을 세우셨습니다. 그 전략의 첫 번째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두 번째 전략으로 그 교회의 몸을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신앙적 성장, 성숙의 사람이 되도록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초기의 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도시 에베소를 부흥케 하는 일에 앞장서게 될 뿐만 아니라 일 세기 세계교회를 견인하는 견인차 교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장하고 성숙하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 오늘 성경은 우리 각자 받은 은사를 발견하고 은사를 사용하고 있을 때 이것이 가능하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가 되려면 우리 각 사람은 나는 성령으로부터 어떤 은사를 받았는지 생각하는 사람이 늘어나야 합니다. 또한 나의 은사를 생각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받은 은사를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나의 부족함을 채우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둘이 하나가 되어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는 성장과 성숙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도시 부흥을 향한 주님의 전략은 제자 훈련입니다. 제자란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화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 예수님께 받은 말씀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성경은 제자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리로부터 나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온전한 성도로 자라갈 수 있는 그런 결심이 여러분에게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주님의 전략은 봉사의 역설적 축복입니다. 십이 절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봉사의 일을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고 합니다. 이 말은 먼지를 뒤집어 쓴 청소하는 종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우리 모두를 온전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신 목적은 우리 모두 종이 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님도 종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종이 누리는 역설적 축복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성도를 종으로 부르신 이유는 비굴한 삶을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섬김의 마지막은 이 종으로 섬김을 통해서 가장 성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기에 바로 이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봉사의 역설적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서울 이 도심의 한복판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이 도시를 변화시키길 원하시는 거룩한 꿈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은사가 무엇인지 발견하기를 기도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리가 아니라 제자가 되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봉사의 역설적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